충전 어떻게 됐어? 떡상했어? 나 일부러 그 커뮤니티랑 그 우리 디코 반응도 안 봤는데 어떻게 됐나? 충전 떡상있냐 아니면 그냥 상있냐? 뭐야 이거? 충파진 충전 파열 진동?
아, 들켰는가. 모른 척하고 지나가 주시게.
체인소맨 그렉이 졸라 세다고요? <laughs> 아니 그레고르 뭔데 이거?
이상님에게 이후의 연구를 허락하지 않아.
뭐야? 진짜 충파진 해볼까? 충파진? 예, 충전 파열 진동 이거 카카시 할까요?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충파진. 그럼 이거 3개를 넣어야 되네. Oh shit. 충전 파열, 충전 파열 셋. 아니 좀 어려운데? 우 뚜다. 아, 데코드 기능, 데코드 기능. 캬! 와, 데코드 기능 이거, 야, 이거 GOAT네, GOAT. 아, 야, 좋다. 에고까지? 캬! 야, 에고까지 그냥 다 완벽하게. 미쳤다. 편성도 된다고 그러면은? Oh, shit. 자, 그러면은 한번 맛 좀 보러 갈까요? 체인소맨 그레고르 간다. 아, 이게 그리고 그거지? 아, 업글. 상점 일반 새로 고침 2회 무료. 캬! 이렇게 한 다음에 다 풀강 박으면 얼마냐? 이거 두 판 하면 끝이네. <laughs> 이거 두 판 하면은 그냥 끝이네. 와, 졸라 비싸네. 다 굴리고 마지막에 수락 안 하면 된다고요? 아니, 진짜 그냥 로그라이크 게임이잖아. 림버스 컴퍼니가 아니라 그냥 슬레이 더 스파이어네. 근데 이렇게 두 판 하면 <laughs> 이렇게 두 판 하면은 <laughs> 손 달달 떨려. 모듈 소모 안 하면 된다고요? <laughs> 수락 안 하면 돼? 아, 그런가? 책이 없는 쾌락 한번 즐겨볼까? 수령 안 하면 거던을 무한으로 돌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수령하지 말고 한 번만 이거 맛 좀 볼까요? 가보자. <laughs> 야, 이거 재밌겠다, 야. 오, 재밌겠다, 야. 오, 쉣. 야, reroll 5번. 나 하고 싶은 거 다 찾을 수 있어. <laughs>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어. 와, 미쳤다.
오케이, 레벨 가겠습니다. 다 써버려. 캬! <laughs> 지린다. 와, 야, 애기비 몇 개 주는 거야 이거? 야, 이것도 3개 주는 거야? 와, 할머니 배불러요. 배 터지겠다. 자, 그레고르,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와, 라이너 개판이다.
기세가 올랐어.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합의력 플러스 2. 미친.
아까처럼만 해.
너무 비싸다고요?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괜찮아. 나 지금 그 블랙 컨슈머야.
공간을 뭉갠다.
이거 이제 즐길 거 다 즐기고 환불하면 돼.
공격 무력 확인.
<laughs> 이제 백화점 진상 고객 버전으로 간다. 이제 딱 입어보고 걸쳐보고 먹어보고 사보고 아우 저랑 안 맞네요 하면서 바로 환불 때려. 응, 보상 안 받으면은 별빛 그대로야.
표적 확인.
그럼
오늘 그레고르의 강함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그거 보겠습니다. 우리 체인소맨 만들어 봐야지. 어? 체인소맨.
하나 마무리.
아, 이거 혹시 쌍시계도 터지는 건가 그러면은? <laughs> 쌍시계 워프 특살 그거 다 터지는 거네. 와.
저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아, 근데 10층 되면은 이거 야무지겠다. 진짜 맛있겠다. 와, 강화 3점방. 강화 3점방이 기본도 28%야. 와. 이력서 편. 야, 리롤이 더 남았어. 야야, 잠깐만, 이거 1층에서 <laughs> 뭐가 탄생하는 거냐 이거. 파열 이거 터지잖아. 저것도 터지잖아. 야, 잠깐만, 이게 1층. <laughs> 이게 1층. 야, 풍족한 거 봐라 이거. <laughs> 야, 이거 10층 15층 거던 솔직히 처음에 어떻게 하냐 고민했는데 이 정도 value면은 15층 되겠는데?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잘하면 20층까지도 그냥 되겠는데? 자, 달력이 빠르게 보내버리고요.
지금이 기회인 것 같소.
다음 층 가자. 헬치에 <laughs> 예, 그냥 여기 한번 고를게요. 예. 근데 실과반을 찾아봐. 오케이. 나 reroll 5번이라 두려울 게 없어. 응, 나 안 무서워.
자극제라도 맞았나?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2층에서 충전덱을 딸깍으로 굴릴 수 있음.
시작합니다.
사실 1층부터 됐음. 이게 진정한 충전덱 아닐까?
갈려라.
이게 충전덱이 그리던 미래 아닐까?
제대로 잡았군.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잠깐만, 여기 혹시 충전의 꿈 아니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쪽 세카에는 충전의 꿈속인 거지.
좋다, 좋아. 계속 집중하지. 하나.
충전지몽. <laughs>
자세가
무너져. 다음에
가시올감이랑 이건 이제 조합액이 많이어서 나중에 사는 걸로 하자. 와우! 그래 그래. 아, 이 슈퍼 만수르님한테 어울리는 물건이 나왔구만. 그래, 한번 가져와 봐라, 야. 빰.
자극제라도 맞았나?
그레고르 벌써 뭔가 심상치 않아진데, 얘? 그레고르가 하드에서 합이 편하다고?
확인 사살.
<laughs> 충전의 시대가 온 건가? 진짜? 깨달았다. 굳이 충전을 휠체어에서 내릴 필요가 없었던 거였어. 그냥 휠체어를 존나 강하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였는데 왜 우린 모두 휠체어를 내려서 이족 보행을 시켜야 됐다고 생각했던
그렇지. 할만하네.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승객 무력 확인.
걸까? 그냥 초합금 티타늄 아이언맨급 슈트 휠체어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였네. 아크리액터 휠체어 가자.
일이 끝나갈 조짐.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제압 완료. 승객 복원 준비.
인격은 버린 거임. 떡돈 있잖아. 한잔해. 떡돈 있으시잖아. 파이프랑 톱니바퀴 두 개 동시에 띄우고 싶어. 방금 인형 조각 있었는데! 아! <laughs> 오케이, 파편. <laughs> 오케이, 파편. 오! 아, 맞다. 이거 꽁으로 주지? 아, 맞다, 맞다. 아. 아니, 숨만 쉬어도 뭔가 보상이 들어오는데, 계속? 이러면 진짜 딸깍 되는데?
자극제라도 맞았나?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장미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걸려라.
<laughs> 장미 공방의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아요?
제대로 찍었군.
아까처럼만 해.
무려 모든 인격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할만하네.
충전, 진동 두 가지 키워드 보유.
유세가 올랐어.
시동 걸어볼까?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뭐야, 그레고르. 뭐야, 그레고르 뭐야.
다음은 어디요?
누가 그레고르 몸에 나선 한 박았냐?
표적 완전 무력화.
뭐야 이거. 아, 이게 그건가?
할만하네.
초아광 그 머시기?
그렇지. 할만하네.
오,
어제 톱날을.
제압 완료.
야광벌레네.
승객 복원 준비.
<laughs> 아, 반딧불이요? 초아광 축전. 수치 10당 피해량 증가. 수치 20당 자신의 공격에 한해 상대 이제 내성 깎고요. 이게 평소였으면 돈키한테 줬겠지만 어림없지.
충전 기능 점검.
오늘은 체인소맨 그레고르.
그렇지. 할만하네.
그레고르 시대가 온 것 같지 않음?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아까처럼만 해.
<laughs>
그럼 이번
근데 돈키가 받으면은 더 셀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이 기회인 것 같소.
<laughs> 이제 와서 하는 말이지만 저거 그냥 그대로 돈키 주는 게 더 세지 않을까?
일이 끝나갈 조짐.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그레고르는 쌍시계 받으니까?
다음은 어디요?
아, 쌍시계까지? 오케이 오케이.
승객 무력화 확인.
야, 충전 버프 방안 떠올랐다.
다
돈키 3스에 진동부여를 추가해주면 되는 거 아님?
타겟 무력화.
그럼 쌍시계에다가 초강 축전에다가 <laughs> 파열 애기까지 다 터지는 건데, 그 3스에. <laughs> 오케이. 아, 구급 쌍자. 일종 연구기관. 됐어. <laughs> 오, 잘려나간 기억. 야! <laughs> 야, 이거 꿈거던 8층쯤 와야 되는 스펙인데? <laughs> 아니, 이거 꿈거던 7층 8층 스펙이잖아. 꿈거던 이제 꺼져라. 너 이제 그립지도 않다. 이제 이러면은 그레고르 매턴 3스 쓰는 건가?
일이 끝나면 주지.
그레고르는 돈키보다 소모량도 적으니까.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와 계속 집중하지.
우와, 그레고르. 우와, 간다.
그렇지.
짜짜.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laughs> 네. 자가공진 회로 이것도 이제 바뀐 거네. 자가공진 회로가 이게 5종 아닌가? 이거 자가공진 회로를 얻음. 이거 충전 많이 쓰면은 숫자가 높아지고 숫자가 높아지면 세짐. 오케이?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응, 한 대 피해? 한 대 피해도 두 코인으로 죽여, 형은. 진짜 전기톱을 가져왔어 이제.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다음은 어디요?
근데 돈키는 진짜 뭔가 좀 이상해졌는데 이러면은? <laughs> 예, 약간 위력이 살짝 뭐냐?
다음은 어디요?
이로써 예, 충전이 패치됐는데도
제압 완료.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승객 복원 중.
떡도는 이제 자리가 바뀌거나 그러지 않고 오히려 더더욱 이제 자리가 굳세졌네요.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그냥 충전 1황이 맞으시네요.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충전 기능 점검.
시즌초 인격이 아직도 1황인 덱이네.
단순히 정리한다.
깔아버리자고 쫙쫙쫙.
좋아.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오우.
지금이 다음은 어디요?
어우. 어우, 야, 돈키야, 적당히 해라, 야. 주인공 그레고로 해야 되는데. 야, 적당히 해라, 임마. 야.
할만하네.
오우.
어제 톱날을.
표적.
와, 얘 합의력이, 야, 이거, 얜 이대로, 이 스펙 그대로 그냥 10층 보내놔도 1등 먹겠는데? 돈키는 이미 저기서 완이다, 야. 저대로 그냥 10층 보내면은 1인분이다, 그냥.
공간을 뭉갠다. 제압 완료. 승객 복원 준비.
아, 거던 졸라 재밌네.
그렇지. 할만하네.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laughs> 아, 거던 졸라 재밌네.
제압 완료.
그렇지.
초화광 축전 28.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이게 맞지? 오케이. 그래, 빛바랜 시계 케이스 하나. 나쁘지 않아. 이 관측도 전부 다 환불 때릴 거야. <laughs> 즐길 만큼 존나 즐긴 다음에 다 환불 때려버릴 거야. 보상 안 받으면은 공짜야.
그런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관측하고 reroll 하자고요? 관측하고 reroll하고 관측하고 reroll하고? 아, 그게 돼? 그것도 되는 거야?
좋다. 좋아. 계속.
걸려라.
<laughs> 그것도 다 환불 때려버리면 되는 거야? 와, 진짜 레전드 진상이다. 야, 그 정도면은 유튜브 나온 다음에 바로 이제 박제되고 수많은 레카 채널들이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좋아.
퍼가다가 뉴스까지 나오겠다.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와, 어지럽네. 이게 바늘이어서, 이거는 바늘이어서 근데 의미 없겠다. 아. 아니, 너네 진동 아니야? 너네 진동 아니야? 너네는? 아니, 다른 놈들은 충주니까 그렇다 쳐도 너네는 그러면 안 되지 임마. 장미 새끼들아. 너네 너 특히 너 이거 뭐야 이거. 홍루야 해줘. 아!
운이 따라주지 않네요.
했었나?
근데 뭐 솔직히 저거 못 먹었다고 해서 아쉽거나 타격이 크진 않네. 나 만수른데.
박제라도 맞았나?
<laughs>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시동 걸어볼까?
그냥 상점에서 돈 찍노 하면 되는데 나올 때까지 reroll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마지막은 신규 팩 가나요? 아니면 W 열차 가나요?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W 열차가 이제 고점 보려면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신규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제대로 한 건 했고.
팩을 좀 더 가고 싶긴 하다. 신규 팩은 못 참죠. 사시가문 팩에 이제 충전 파열의 있어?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그래? 산초랑 팔장팩 딜컷 있어서 개노잼이에요. 갈 거면 5호선 가세요. 아, 딜컷 있어? 아, 에반데? 5호선 가자 그러면은. <laughs> 아, 딜컷은 좀. 오케이. 아, 시계, 시계, 명경, 충전식 장갑, 5종 1종. 와, 거기다가 잘려나간 기억까지. 왜 10층이 없냐? 아, 왜 10층이 없냐, 이거.
박제라도 맞았나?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빠바빠빠바빠바빠라. 그레고르 삼스맛 좀 볼까요?
그렇게 하죠.
어우, 얘는 진짜. <laughs> 얘는 진짜.
아까처럼만 해.
오호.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와우. 와우. 떡돈 계속 벌어.
그렇지. 아주
와우.
틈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좋다. 좋아. 계속 집중하지.
<laughs> 떡돈 너 거기 서라.
기세가 올랐어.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그레고르는 웃고 있다. 떡돈이 앞서 나가도 그레고르는 웃고 있다. 카무도 고점 24가 나오네. 자, 간다. 아, 왜 너 먼저야? 아, 왜 너 먼저야?
방금은 좋지 않았어.
아, 왜 너 먼저야?
그럴 수도 있지.
분명 그레고르 앞에 있었는데.
포기하지 마.
아, 저 새끼 질 것 같으니까 새치기 하네. 그레고르 다리 걸어버리네. 졸라 비겁하네. 이래서 혈기가 안 돼요. 이 혈기란 족속들은 다 저렇다니까.
적군이 신통방통한 전술을 쓰려고 하고 있군.
인간과 혈기의 공존은 있을 수 없다.
뭐가 나올지 보자고.
아, 혈기평. 응.
시동 걸어볼까?
간다. 갈, 갈, 갈.
할만하네.
좋아.
오호호.
도입하기에 성공했어. 계속 몰아붙이자고.
아, 근데 크리가 안 뜬다. 호흡이 모자라, 호흡이. 아, 이거 좀 맛이 없게 굴러간대, 이거? 리트할래. 리트할래. 맛이 없게 굴러갔어. <laughs> 와우!
아까처럼만 해.
<laughs> 딜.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틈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아니, 진짜 갈아버리네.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가보자.
교전 시작합니다.
네뷸라이저 잊지 말고 킬게요.
그렇지.
갈, 갈, 갈.
좋아.
아, 내성이라 좀 초화광이 좀 더 쌓여야 되나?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아직 아니야. 이 맛이 아니야.
좋다. 좋아. 계속 집중하지.
좀 더 이 맛이 아니야. 파열까지 해줘야 되려나? 크리도 안 터졌어. 맞아. 호흡이 딱 한 번도 안 터졌어.
적군이 신통방통한 전술.
가자.
충전 기능 점검. 단숨에 점검다.
호흡 14다. 이것도 크리 안 터지면 억까야.
그렇지.
안 터졌고, 안 터졌고. 오, 아, 한 번 터지냐 이게.
좋아. 도입하기에 성공했어. 계속 몰아붙이자.
아니, 크레가 이게 크리가 한 번 터지냐 이놈아. 야, 마무리 가속도 이거 씨 왜 이렇게 세냐? 오? 뚜스 뚜스 뚜스.
일이 끝나던 시기
어? 어, 이것도?
지금이 기회인 것 같소.
하지만 결국 떡돈인가? <laughs> 아, 하지만 결국 떡돈인가? 사시가문이 여기야? 여기서 이제 충전 애기비 새롭게 있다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딱 봐도 그 사시가문 그 도끼 아니야. <laughs> 한번 가볼까요?
동 걸어볼까?
오, <laughs> 그레고르 35.50.
그렇지. 할만하네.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오, 아, 이거 호흡만 좀만 더 챙겨주면은 될 것 같은데 아쉽네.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네이클럽 하나. 아, 근데 이게 5층밖에 안 돼서 아무리 만수르를 해도 상점에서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거에 한도가 있다
공간을 뭉갠다.
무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보니까 층이 모자라, 층이.
그렇지.
갈, 갈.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할만하네.
<laughs> 이거, 오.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물음표방. 여기 물음표방 있나? 아, 까비. 마침 잘 만났다. 모든 버튼 졸라 연타.
외근 시작.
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전기나 고통을 받지만 당신에게 들어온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누르시겠습니까? 재봉틀 가져와!
강제로
시동 걸어볼까?
빰빰빰빰빰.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어우, 보호막 그냥 까버리네. 압도적인 무력 앞에서는 상성이고 나발이고 의미가 없구만.
그렇지. 할만하네.
좋아.
와우!
도입하게서.
따당 따당. 얜 뭐야?
확인 사살.
얜 뭐 이래? <laughs> 너 총에 뭐 넣었어?
공간을 뭉갠다.
좋아.
뭔데 대리 이스마일이 W오티스보다 세냐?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쌍시계 파워인가 그냥? 근데 덤보 그게 쿨인데요? 나도 살짝 좀 빨간 약을 먹은 느낌일까? 별론데? <laughs> 이거 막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그래도 사람답게는 만들었다는 거에서 의의를 둘까요?
다음에 배를 날려.
그렇지.
갈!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1코인에 400딜. 얘도 약한 건 아니야.
할만하네.
절대 약한 건 아니야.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쎄! 아이 근데 너가 추노스러워.
가방은 어디요?
너만 없었어도 내가 주인공이었는데. 아이씨, 키워드 때문에 뺄 수도 없고. 여기서 충전. 오, 전격부. 충전을 횟수를 소모한 스킬 적중 시 파열 1부여. 파열 충전을 부여하거나 획득하는 공격 스킬을 보유한 인격이 편성된 수에 따라 애기 효과 강화. 저에게 파열 피해를 입히면 충전 횟수 1증가, 충전 횟수 소모한 스킬 적중 시 파열 횟수 1증가. 어허. 강화되나? 강화 안되고. <laughs> 그 정도인가 싶긴 한데요. 기대한 것만큼은 아닌데? <laughs> 솔직히? 이거에서 황홀경 편이랑 이거랑 하면은 오케이, 이번에 파탄도 버프를 먹었죠. 코인력 증가로. 너무 어려워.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얘야?
자극제라도 맞았나? 적군이 더 강해진 것 같아.
웨이브가 3개네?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6명으로 데려오면은 한 대를 무조건 쳐맞게 설계를 했네요.
가자!
바퀴 악마 그레고르 등장! 근데 총이 졸라 세다! <laughs> 아, 총! 총! 총!
표적 무력화.
검창총창님의 총!
아까처럼.
와우!
그렇지.
크리 한 번만, 크리 한 번만, 크리 한 번만.
할만하네.
아에라이씨.
좋다. 좋아. 계속 집중하지.
쑥, 쑥, 쑥. 야, 돈키는 3번을 크리 띄운다. 그래가, 어?
목표가 올랐어.
이 태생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마음가짐의 문제였네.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마인드를 먹으니까 그러는 거지. 돈키를 봐봐라. 어? 이 친구는 이미 1등인데도 열심히 최선을 다하잖냐.
교전 시작합니다.
응? 야, 잠깐만. 야, 이거 <laughs> 방금 저 녀석 합고점이 좀 이상했는데?
하, 무, 말.
뭐였냐?
타겟 무력.
나도 30대였는데 이게.
자, 한 건 했고.
다음은 어디요?
자, 두 번째 웨이브는, 아, 이 친구 이름이 청산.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성이 안 보여, 씨. 아, 주살성 치워봐, 씨. 왕천산. 아.
그렇게 하죠.
할만하네.
와우! 아니, 그레고르 일스 야무진데? 어우, 얘도 좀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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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아니. 아, 튀는 기믹이 있구나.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아, 이거를 걷어내 가져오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튀는 기믹을 여기 가져오면 어떡해, 이거. <laughs> 여기선 뺐어야지. 아, 어느 세월에 잡으라고, 이걸.
교전 시작합니다. 얏! 자세가 무너져. 다음은 배를 날려주지.
좋아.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그렇지. 할만하네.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가면 갈수록 더 거지 같은 팩이 나와가지고 이 기존에 있던 팩이 상대적으로 선의 효과를 받고 있어.
지금이 기회인 것 같소. 표적 확인. 표적 무력화.
<laughs> 상할 수 없는 도 지금 보면은 괜찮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제대로 찝었군.
일이 끝나갈 조짐이 보이는군요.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이젠 안 튀겠지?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
돈키 삼스는 뭐 저기 뒤로 빼내고.
교전 시작합니다.
표적 확인.
따당 따당.
다음은 어디요?
와우. 캬우. <laughs> 59점.
어제 톱날을 열심히
달달하구만.
하나 마무리했습니다.
손본 보람이 있네.
마지막은? 아, 너야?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좀 짜게 식네, 근데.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내 앞을 막을 자는 없어!
사이와 어디 갔어? 아, 보스 랜덤이에요?
그치?
아, 그래? 아, 랜덤이셔?
할만하네.
와우! 1900딜! 갈아버렸다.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와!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근데 니네 주인 죽었잖아. <laughs> 왜 너넨 안 죽어, 이거? 아니, 너네는 왜 안 죽는 거야, 이거?
가자!
간다. 야, 이거 그대로 가졌네? 하블코 4코인.
그렇지.
오우.
어제 톱날을 열심히 손본 보람이 있네.
하지만 저런 악질적인 나쁜 녀석은 체인소 그렉이 처리해줬다고.
공간을 뭉갠다. 제압 완료. 승객 복원 준비.
정의로운 체인소 그렉이 컷.
다음은 어디요?
걸려라. 자, 한 건 했고.
가. 지금은 쉽게 잡을 수 있겠는데 나중에 한 15층인가 10층 거기까지 나오면은 모르겠네.
뭐? 아, 추가 수당 준다고? 아니, 사양은 안 할게.
나의 대사 처음 들어봐. 오. <laughs> 캬! 우리의 체인소맨 그레고르 영웅! <laughs> 저 흉악한 혈기를 따라따따따. 자, 이제 얼마 썼냐? 야, 계산서 좀 가져와봐. 그래, 그래. 어디 내가 얼마나 썼나 볼까? 자, 855원? 장난해? 응? 내가 이만큼 썼다고? 사장 나오라 그래, 사장! 나 이거 돈 못 내. 나 이거 돈 못 내. 사장 나오라 그래. 에헤이, 너무 비싸. 안 먹어. 손님 돈은 돈 같은 소리 하네. 이딴 퀄리티를 이만큼 받고 팔아.
아, 들켰는가.
에? 내가 사람이 좋아서 신고 안 하고 그냥 가는 거요.
모른 척하고 지나가 주시게. 이사님이 내게 이고의 연구를 허락.
장사 똑바로 하라고 그래.